이어서 법률 톡톡 시간입니다. 최근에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드라마 속에서 박연진이 하도영과 결혼해 딸 예솔이를 낳아 키우지만 사실 예솔이가 하도영 딸이 아닌 전재준의 딸인 것으로 밝혀지게 됩니다. 유전자 검사로 이를 알게 된 전재준이 변호사 친구에게 아빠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묻지만 친구인 변호사는 생부일 뿐 법적인 아빠가 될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자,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이 친생 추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김세라 변호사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도 더 글로리 보셨나요?
네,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laughs> 별 생각 없이 봤다가 거의 8회까지 정주행했고 스토리도 재밌고 무엇보다 학교 폭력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드라마더라고요. 또 일부는 실화를 바탕으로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시즌 2 하는 3월 8일을 <laughs> 무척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시군요. 이 더 글로리 속에 여러 스토리나 장치들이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만 그 에피소드 중에 하나였던 전재준의 그 하예솔의 유전자 검사 결과나 또 그 이후 전개들이 상당히 좀 흥미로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그 복수를 꿈꾸면서 하예솔의 담임 선생님이 된 문동은이 보낸 치소를 통해서 이 전재준이 예솔이가 자신의 친딸임을 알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친딸인 예솔이를 데려오려고 변호사 친구에게 문의는 하지만 변호사가 그 친생 추정 때문에 그 유전자 검사 결과가 어떻든 법적으로는 예솔이 아빠가 될 수 없다.
네. 네.
그 친부가 아닌 생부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정말 그런 건가요?
생부다. 네네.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변호사 친구가 법적으로는 예솔이 아빠가 될 방법이 없고 정 안 되면 하도영이랑 박연진 이혼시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정말 이제 유전자 검사 결과 친부, 그 딸로 나온 결과가 있어도 하도영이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전재준 입장에서는 예솔이를 내 딸이다 하면서 데려올 방법은 없고요.
네. 네.
그것은 바로 친생 추정이란 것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친생 추정이라는 용어의 뜻이 정확히 어떤 겁니까?
네, 그것은 이제 민법이 특히 부와 자녀의 관계에 대해서 매우 강력한 법적 추정, 이 친생 추정이란 것을 법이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강한 법적 추정이라는 것은 실제 사실이 뭐든지 간에, 진실이 뭐든지 간에 법이 이것이라고 강하게 정해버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깨트리려면 역시 법률이 정한 엄격한 요건에 따라서 재판을 받아서 깨트릴 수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드라마의 경우면 박연진이 임신해서 낳은 자녀인 예솔이는 하도영의 자녀로 강력하게 추정한다 이런 의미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그 생물학적인 출산을 하는 어머니와는 달리 아빠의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가 친자라는 객관적 증거는 없어요.
예. 그렇죠.
앵커님도 아버지 아들이라는 증거는 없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laughs> 그렇죠.
유전자 검사밖에 없는 거죠. 하게 되면.
정확히는 모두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모든 출생한 아이를 그렇다고 유전자 검사를 할 수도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법률이 혼인과 출생 시기, 그러니까 출산 시기를 어떤 그 기간을 기준으로 이때 태어난 아이는 그때 부의 친자이다라고 법률을 인정을 하는 거거든요.
음. 아.
인정을 해버리고 그리고 부자 관계에 따른 여러 법적 효과들까지 인정을 하는 건데 그 목적은 일단 모두 다 그렇게 혼란스러울 수는 없으니까 일단 부자 관계의 법적 지위를 안정시키고 가족 관계나 뭐 어린 사회나 어린 자녀의 지위, 예, 안정을 도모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예. 음. 네네. 음. 그러면 그 친생 추정이 인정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뭐 결혼한 상태에서 아이를 낳으면 무조건 친생 추정이 되는 건가요?
그게 아니고요. 민법에서 기간을 정해놨어요.
예.
부모와 자식 간의 친생자 추정이 되는 경우는 아내가 혼인 중에 임신한 경우, 혼인신고한 중에 임신한 경우, 혼인신고 날로부터 200일 이후에 출생한 아이인 경우, 이혼신고 날로부터 300일 이내에 출생한 경우를 규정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요 세 가지 중 하나에 해당하면 친생자 추정이 되어서 법률상의 남편이, 법률상의 부친이 되는 것으로 친자 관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음. 아내가 혼인 중에 임신한 경우, 또 혼인 신고한 날부터 200일, 한 6개월 이후에 출생한 아이인 경우, 또 이혼 신고한 날로부터 300일 이내에 출생한 경우 이 친생자로 추정을 한다.
그렇죠. 음. 네.
예, 그런 말씀이신데, 어쨌든 그러면 이 드라마에서 하도영의 경우는 이 요건에 해당되는 상황이니까 예솔이의 그 친부로 친생 추정이 된 것인데요.
네. 네. 네.
그러면 앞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렇게 친생 추정을 받게 되면 쉽게 친자 관계를 깰 수 없다는 얘기인 거죠?
네, 맞아요. 나중돼서 말씀드리겠지만 그 법적인 부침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정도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매우 법률상 매우 강력한 추정에 해당하기 때문에 기간이나 요건 면에서 역시나 엄격한 친생 부인의 소라는 것을 제기하는 방법 외에는 깨트릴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친생 부인의 소라는 것은 부가 법률상의 부친이 본인의 친자식이 아닌 것을 안 날부터 2년 이내, 안 날부터 2년 이내에 친생 부인의 소라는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어,
그래서 이 방법 외에는 친생 부인의 소를 제기해서 깨트려지지 않는 이상은 친부인 제3자가 나타난다고 해도 이 드라마처럼 뭐 이 관계를 깨트리거나 인지하겠다고 하거나 그런 것들은 네, 불가능해지는 것이죠.
예. 아, 그럼 결국 하도영이 스스로 친생 부인의 소를 제기해서 친생 추정을 깨트리지 않는 이상은 이 전재준이 어떤 방법으로도 예솔이를 딸로 데리고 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군요.
음, 네, 그쵸. 네. 음.
상당히 그 강력한 추정, 예, 이해가 되는 상황인데요.
<clears throat>
그런데 한편으로 이렇게 어떤 그 출산의 시기라는 것으로 정해져 버리면 예를 들면 남편이 행방불명되는 경우도 있을 테고요.
네. 네.
아니면 뭐 몇 년 동안 교도소에 수감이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혼인신고를 했다는 것 때문에 그때 태어난 아이가 남편의 아이로 이렇게 정해져 버리고 인정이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불합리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사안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예.
그래서 법률은 이렇게 정하고 있지만 우리 법원이 판례를 통해서 이 부분을 정리를 했는데요.
음.
그러니까 출생 시기가 이 친생 추정 기준에 해당하더라도 외관상, 객관상 부의 아이를 가질 수 없음이 명백한 사정이 있었던 경우, 예를 들면 남편이 행방불명됐다거나 장기간 수감됐다거나 입원했다거나 뭐 외국에 체재했던 경우, 별거하면서 아예 같이 살지 않았던 경우, 이런 것들이 분명하면 친생 추정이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이고요.
네. 네. 음. 네네. 음. 예.
그래서 예를 들면 하도영이 몇 년간 해외 출장을 갔어요.
네.
그 사이에 예솔이가 태어났었어요. 그렇다면 친생 추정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럴 경우라면 전재준도 뭐 친자관계 부존재 소송을 제기하고 인지 청구하고 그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 음. 그럼 다시 드라마로 돌아와서 전재준이 그럼 예솔이를 딸로 데려와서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clears throat>
상상을 해본다면.
그렇죠. 변호사 친구가 그럼 이혼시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혼이랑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예.
이혼은 부부관계를 깨뜨리는 것이지 친자관계랑 관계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혼한다고 해도 자기 딸로 되는 것은 아니고, 뭐 상상을 해보면 박연진이 이혼을 하고 <laughs> 하도영이랑 그래서 친권 양육권을 갖고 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음, 예, 예. 음,
박연진이. 그래서 그리고 나서 전재준과 재혼을 해요.
네.
그리고 나서 예솔이를 일반 입양, 친생자 입양이란 건 너무 엄격하니까 입양하는 방법이란 뭐 그렇게 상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이런 건 실제 사례에서도 많으시거든요.
아, 예, 예, 예.
재혼해서 입양해서 아빠가 둘이 되는 거죠. 법적인 아빠가.
음,
그렇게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하도영에게 사실은 네 딸이 아니야 이렇게 해서 친생 부인의 소를 제기하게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예, 예.
근데 뭐 시즌 2에 대한 예상이 될 수도 있는데 아마 이혼을 해도 <laughs> 이 사안을 보면 유책 사유가 상당히 큰 박연진이 이혼을 당하겠죠.
아, 예.
그리고 교도소에 들어갈 가능성도 크죠.
그러면 뭐랄까 친권이 양육권이 하도영에게 갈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럴 가능성도 큰 것 같아요. 특히 뭐 지금 살인죄나 이런 것도 저지른 걸로 나오기 때문에 교도소에 들어가면 아예 키울 수 없으니까 아무리 엄마라고 해도 친권 양육권은 하도영에게 가고, 하도영은 그냥 예솔이 키우고 박연진은 또 전재준도 예솔이를 잃게 된다.
아, 예, 예. 네. 음,
뭐 이런 예측도 하더라고.
이미 시즌 2 이야기가 나왔네요.
네네, <laughs> 제 예상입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실제로 이런 사건을 좀 이렇게 담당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네, 사실 이런 사건 실제로 꽤 많습니다. 많고요. 그러니까 키우다가 본인의 이제 친자가 아닌 걸 알게 되는 경우인데, 뭐 한 사건 같은 경우는 남편이 아들을 잘 키웠어요.
네. 네.
이제 근데 조금 느낌이 이상해서 사춘기가 됐을 때, 아들이 사춘기가 됐을 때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해본 거죠. 머리카락을 가져다가.
네.
근데 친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
근데 그냥 넘어갔습니다. 워낙 이제 키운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아들, 뭐 워낙 이제 아들로 키우겠다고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한 10년, 20년 뒤에 이제 아내랑 이혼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상속도 해줘야 되잖아요, 아들한테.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서야 이제 친자관계 바로 잡으려고 하는데 그때는 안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부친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네.
왜냐면 아까 안때로부터 2년만 제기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기간이 지난 거군요.
그렇죠. 이미 자기는 유전자 검사 해봤잖아요. 해보고 10년, 20년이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열심히 했는데 이 사건은 친생 부인의 소가 기각됐던 사건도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건 매우 강력한 주장이라는 것은 남뿐만이 아니라 친부에게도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네, 함부로 친생 부인의 소를 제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법률 톡톡에서는 친생 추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봤습니다. 김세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